어디서 오셨어요? 140km면?
아, 집에서부터.
집에 하남에서부터?
네.
아, 우리 에포님이 오늘 또 1km 걸어주시려고.
1km 가다가 점심 먹고, 뭐, 오늘 시간 많아요, 나도.
<laughs> 나도 오늘 시간 많아.
네.
우리 시간 많은 사람들끼리 놀아요.
시간 많은 사람끼리 그냥, 예.
차 여기다 파킹하고.
뭐, 누가 훔쳐가면 알아서 뭐 잘 쓰겠죠, 뭐.
오케이. 좋아요. 저는 지금부터 국토종주를 혼자 하지 않습니다. 에포님 이종민님이랑 같이 우리 듀엣으로 국토종주를 시작을 하겠습니다. 예!
근데 왜 나 얼굴이 빨갛지? 술 안 마셨는데?
어? 저기 나 보고 좋아서.
아, 쑥스러워서.
<laughs> 쑥스러워.
<laughs> 아, 이게 향기가 나를 이렇게 설레게 하는 사람인지 오늘 처음 알았네요.
어머. <laughs> 부끄러워서 저렇게 빨개졌어요.
저, 저 오늘 그냥 오토바이 복장으로 그냥 걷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. 어디로 가야 돼? 이리로 가, 어때?
아, 이제 다시 왔던 길, 저기, 예, 포천 동송으로 이제 갑니다.
포천 쪽으로 내려가? 왜 내려가야 돼? 왜?
예?
왜?
일단은 내려가고요.